주제는 기획서와 스토리보드입니다. 수업 내용은 첫 번째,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을 이해하고요. 애니메이션의 종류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획서와 스토리보드, 즉 콘티를 쓰게, 콘티를 쓰겠습니다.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생명을 불어넣다 뜻을 가진 그리스어 애니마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애니마의 뜻은 뭐냐면 생명을 불어넣다는 뜻이에요. 즉 움직임이 없는 그림, 사진, 입체 등의 생명이 있는 움직임을 부여하는 기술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서 키워드는 뭐냐면 키워드는 움직임입니다. 자, 움직이는 그림을 뭐라고 한다고요? 움직임이 있는 그림은 애니메이션이고요. 사진은 뭘까요? 자, 사진은 영화죠. 영상, 영화. 입체는 요즘 많이 쓰는 쓰리디, 포디, 게임 쓰리디에서 많이 사용을 하죠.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획을 먼저 하고요. 기획이 끝나면 두 번째 스토리보드. 여기서는 콘티를 제작하죠. 세 번째 제작, 즉 실제로 그림을 그리죠. 애니메이터들이. 네 번째 음향. 음향은 이제 성우가 녹음을 하거나 이제 음악, 특수효과음 같은 걸 녹음을 하죠. 이제 마지막에 전체 녹음이 끝나요. 애니메이션에서는 먼저 성우들이 음, 녹음을 한 뒤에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삼 번과 사 번 과정은 서로 바뀔 수가 있어요. 성우의 목소리에 따라서 그림에서 입 모양들을 애니메이터들이 바, 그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기도 하죠. 유럽이나 주로 다른 지역, 우리나라에서도 먼저 녹음하는 걸 선녹음이거든요. 선녹음 방식을 많이 사용합니다. 애니메이션 제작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을 뭐라 할까요? 그 직업은 애니메이터라고 해요. 애니메이터들이 과연 일 초당 몇 장을 그릴까요? 자, 일 초당 이십사 장을 그려요. 자, 애니메이션에서 한 장 한 장 단위를 뭐라고 하느냐면 얘를 프레임이라고 해요. 즉 애니메이터들은 일 초당 이십사 프레임을 그리겠죠.
수작업일 때는 이렇고요. 컴퓨터인 경우에는 삼십 프레임을 그려요. 컴 작업일 때는. 그래서 수작업일 때를 풀 프레임이라고 그래요. 이십사 장을. 그래서 이 수작업일 때는 일 분당 애니메이터들이 몇 장을 그릴까요? 일 분은 육십 초죠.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육십을 하면 몇 장이죠? 천사백사십 장이죠. 풀 프레임에서는 이렇게 그립니다. 제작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나눠진데 프레임 방식, 키프레임 방식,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프레임 방식은 한 컷 한 컷을 보여주는 방식이고요. 정지 화면을 한 컷 한 컷 보여주기 때문에 움직임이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보여요. 키프레임 방식은 뭐냐 하면 대상물의 움직임을 시작과 끝점을 잡고 중간 단계를 생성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컴퓨터에서는 자동적으로 하고요. 아, 중간 단계를 만드는 애니메이터들이 수작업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간 단계를 이어지는 기법이 보간법이 있는데요. 보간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tweening 방식과 morphing 방식이 있어요. 이 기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는 크게 여덟 가지로 나누었는데요. 첫 번째, 셀 애니메이션입니다. 셀 애니메이션은 초창기 만화 영화 기법으로 투명한 필름을 이용하여 배경과 주인공을 분리하여 촬영하는 기법입니다. 그 중간 단계에 있는 tweening 기법을 많이 씁니다. Tweening은 셀 애니메이션의 오브젝트 사이에서 변형되는 보간법입니다. 그래서 도화지에다가 먼저 배경을 그려요. 자, 배경을 뭐 산을 그린다고 하고요. 그 위에 투명한 셀 위에다가 새를 그려요. 그래서 새가 어, 날아다니는 애니메이션을 투명한 것이 움직이면서 찍겠죠. 이걸 셀 애니메이션인데요. 그 tweening은 뭐냐 하면, 자, tweening은 키프레임을 줘요. 첫 번째 새를 그려요. 새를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 프레임에서 새를 그리고요. 삼십 프레임에서 다시 새를 그려요. 첫 번째랑 살짝 움직여도 되고요.
그래서 얘네들을 키프레임을 잡아주고 이 중간 단계 이 프레임에서 이십구 프레임은 어, 자동으로 이렇게 어떤 중간 단계를 그려요. 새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날개짓을 하잖아요. 그러면 중간에서 뭐 날개를 이렇게 사십오 도 밑으로 이렇게 가는 이 단계를 그려주는 것이 tweening 기법이에요. Tweening은 무슨 뜻이냐면 영어 between에서 왔어요. 그래서 between이란 뜻이 뭐예요? 너와 나 사이란 뜻이죠. 그래서 중간 단계 tweening에서 많이 써요. 그래서 tweening은 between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두 번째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은요, 한 장 한 장 그리는 걸 말해요. 인형 애니메이션, 클레이 애니메이션에서 주로 사용을 하, 하고 있습니다. 촬영에서 찰흙 소재인 클레이나 인형을 조금씩 움직여서 촬영을 하, 하면서 연결하는 기법이죠. 요즘은 스톱 모션이라는 어플이 나와요. 그래서 사진 한 장 한 장을 찍어서 우리가 사진을 찍어서 연결시키면 뭐죠? 그게 애니메이션이 돼요. 그래서 컴퓨터로 얘를 한 장 한 장 찍어서 지아이에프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도 있어요. Flip view. Flip view는 가장 간단한 애니메이션으로 조금씩 변해가는 동작을 그려놓고 종이들을 일정한 속도로 넘기면 애니메이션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하는 게 뭐죠? 책에다가 뭐 여러분 수학책이나 영어책 끝에다가 그림을 그리죠. 여러분 동그라미 같은 거나 동그라미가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런 걸 할 수 있는 게 어, flipbook에서 많이 사용해요. 이렇게 책에서 그려서 이렇게 책을 넘기면 움직임이 나타나죠. Go motion. Go motion은 기계 장치로 된 거예요. 그래서 움직임 같은 거, 인형 애니메이션 같은 걸 많이 하죠. 그래서 조종하면서 하는 기법을 go motion이라고 해요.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rotoscoping이에요. 실사와 애니메이션을 합성하는 기법인데요. 먼저 촬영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시 애니메이터들이 그림을 그리는 기법인데요. 영화 혹시 빈센트를 보셨나요? 빈센트 고의 어, 영화인데요. 여기를 빈센트 고 그림을 가지고 뭐 그림을 다시 그리죠. 먼저 배우가 연기를 하면요, 애니메이터들이 빈센트를 다시 그림으로 그리는 거죠. 이 기법을 rotoscoping 방식을 말합니다. 칼라 사이클링은 네온사인이죠. 즉, 그래서 네온사인이 점점점 불이 켜지면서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는 걸 컬러 사이클링 기법이고요. 자, 일곱 번째는 morphing 기법이에요. morphing은 하나의 이미지에서 다른 이미지로 완전히 전환되는 걸 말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새의 애너, 새의 그림에서 새를 그려요. 뭐 날개를 이렇게 하죠. 새가 갑자기 뭐죠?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가 점점점 변해, 변해서 사람이 되는 거죠. 그 터미네이터 보시면 그 터미네이터에서 이 터미네이터가 갑자기 다른 사람으로 변하죠. 이걸 morphing 기법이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삼 차원 애니메이션이에요. 삼 차원 애니메이션에서는 어, 삼 차원을 이용해서 입체죠. 입체를 가지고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거고요. 주로 컴퓨터를 사용을 많이 하죠. 이제 앞에서 말한 어, 보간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이 중간 과정을 보정하는 방법인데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뭐였죠? Tweening. Tweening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morphing 방식이 있어요. Tweening은 어, 비슷한 이미지가 서서히 변해가는 거고, morphing은 아예 다른 이미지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tweening은 어, 컴퓨터에서 예를 포토샵에 보면 tweening 기법이 있어요. 얘를 이용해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어요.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의 초기 과정인 제작 기획서와 스토리보드를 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애니메이션 제작 기획서를 쓰겠습니다.
다음은 콘티를 짜보겠는데요. 콘티는 제가 제작 기획서는 일일이 다 보여드렸는데요. 콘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창의적으로 작성해 주세요. 제목, 인트로는 맨 처음에 들어가는 부분이죠. 도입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도입. 그리고 뒤에 가시면 엔딩이 있고요. 엔딩 자막이 있어요. 그래서 글을 적어도 되고요. 아니면 어, 간단한 그림을 그려도 돼요. 여러분이 처음에 이모티콘 한 거 기억이 나요? 그때 동작들 있죠. 동작들을 이렇게 적어서 하셔도 되고요. 글만 적어도 괜찮아요. 자유롭게 한번 작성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